자, 삼십오 페이지 문제 팔 다시 일 번입니다. 삼십오 페이지. 자, A 세모 B가 뭐래? 얘라는 겁니다. 뭐야? A와 B에서 차집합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얘라는 겁니다. 자, 다음 주 항상 옳은 거. 자, 첫 번째 기역 봅시다. 자, A 세모 B. A 세모 B는 뭐야? 앞에서 D를 뺀 거랑 뒤에서 앞을 뺀 거네요. 자, B 세모 B는 뭡니까? B 세모 B, B 세모 B. 자, 앞에서 뒤를 뺀 거랑, 자, 앞에서 뒤, 앞에서 뒤 뺀 거랑 뒤에서 앞 뺀 거겠죠? 그럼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합집합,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합집합 둘이 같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겁니다. 자, 니은 봅시다. 자, 니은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자, A 여집합, B 여집합, A, B네요. 자, 그러면 먼저 얘부터 하면 앞에서 뒤를 빼고 뒤에서 앞을 빼봅시다. 그럼 차집합이니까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다시 B. 그럼 얘는 뭐야? 순서 바꾸면 B, B 교집합, A 여집합. 이건 뭐야? B 마이너스 A네요. 결국 얘가 B 마이너스 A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차집합, 빼기는 교집합, A 여집합이 여집합이니까 A. 순서 바꾸면 A 교집합, B 여집합, 이건 뭐야? A 빼기 B. 자, 얘는 누구랑 같아? A 빼기 B랑 같다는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 세모도 해봐야지. 여기 아까 여기 뭐라 그랬어? 자, 여기에서 A 세모 B는 뭐라 그랬습니까? A 빼기 B와 B 빼기 A 합집합이라고 그랬죠. 합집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우리 얘 푼 게 뭐야? 얘니까 결국 어떻게 돼? 얘와 누구? 자, 얘, 얘와 여기 있네. 얘와 얘는 같은 겁니다. 니은도 맞는 거죠. 자, 얘가 뭐였어? 얘였어. 근데 이게 뭐야? 결국 얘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맞네요. 자, 디귿 봅시다. 디귿. 자, 앞에서 D를 빼는 거, 뒤에서 앞을 빼는 거, A에서 전체집합 빼면 얘가 더 크니까 얘는 공집합. 자, 그 다음에 B에서 A를 빼면 여기 틀렸네요. 자, 얘가 아니죠. 자, 뭡니까? 이거 A의 여집합이죠. 답은 A 여집합이 나와야겠네요. 자, 그래서 자, 얘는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다시 이 번 봅시다. 팔 다시 이 번.
자, 이보도 약속기호가 보이네요. 어떻게 보입니까? 자, A 동그라미 동그라미 B라는 것은 먼저 앞에 뒤에를 어떻게 알아? 합집합을 하라. 거기 여집합을 하고요. 다시 뒤에 걸 합집합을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얘부터 풀어야지, 얘. 자, A 동그라미 B는 여기 그대로 나왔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거 드모르간 풀어봅시다. 하나, 둘, 셋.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봐? 얘와 얘가 다르니까 분배를 한번 두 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는요. 자, 이렇게 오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오고, 가운데 교집합은 이렇게 왔네요. 자, A 여집, B 여집합. 자, B 여집합과 B 합집합 뭐야? 전체 집합이죠. 그 다음에 얘랑 교집합이니까 결국 작은 거 얘가 오네요. 그래서 얘는 누구야? 얘가 되는 겁니다. 다시 이제 누구랑 B랑 한번 해보는 거죠. B. 어떻게 합니까? 자, 앞에 거 뒤에 거 합집합이 먼저 합니다. 그럼 얘와 얘 합집합을 먼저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뭘 붙여? 여집합 붙이고 뒤에 오는 거랑 다시 합집합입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어차피 P, B니까 얘 B예요. B. 그러면 A 여집합, 합집합, B 여집합이니까 다시 드모르간 해주면, 드모르간 해주면, 자, 이렇게는 A, 자, 이렇게는 교집합, 자, 이렇게는 B 여집합 되겠죠? 자, 얘 지금 교집합, 합집합이니까 자, 분배를 한번 두 번 해줍니다. 자, 그러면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A 합집합 B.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B 여집합, 합집합 B. 자, B와 B 아닌 거 합하면 뭐 전체 집합. 교집합은 뭐가 돼? 자, 얘하고 얘 교집합은 A 합집합 B가 되겠죠? 그 답은 뭐? A 합집합 B가 되는 겁니다. 자, 얘가 답이 되는 거예요. 좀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